백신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, 백신 맞으면 죽는다 이런 얘기들 이 한편에 있고, 다른 한편으로는 백신 원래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거야, 안 맞아도 병 안 걸려 이런단 말이야.
음.
근데 확실한 죽음이 예측되는 확률 아주 미미하지만, 그다음에 확률이 훨씬 높지만 안 죽을 수도 있는 사건, 이거 사이에 사람들은 이쪽을 더 무서워해요.
음.
그쵸.
그렇죠.
예.
확실한 공포가 있기 때문에.
겁이 나.
음.
음.
겁이 나는데 그거 안 맞아도 돼. 누가 옆에서 얘기하면 마음이 편안해지잖아.
마음이 편안해져.
그쪽으로 가고 싶구나.
그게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거야.
음.
그 백신 공포에서 해방시켜주는 거지.
음.
그러다 보니까 이걸 받아들이는 거거든. 그러니까 내가 지지하는 정당이 선거에서 질 수 있어. 또는 내가 지지하는 정당의 선거 공약이 국민들이 싫어하는 걸 수도 있어. 또는 심지어는 저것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좋지 않은 거일 수도 있어.
음.
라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이걸 바라보면 이 사태를 이해할 수 있는데,
음.
음.
그 있을 수 없어. 이런 일은 생기면 안 돼. 이렇게 생각하는데 옆에서 있다가 야, 그건 네가 막 잘못된 정당을 지지해서 네가 그런 게 아니고 부정선거로 진 거야. 그러니까 편안.
어.
갑자기 납득이 되는데요?
그 믿고 싶죠.
예.
믿고 싶지.
그쵸, 그쵸.
어.